안녕하세요. 하브루타 가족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지금은 안녕하시냐고 여쭙기도 민망합니다. 모두가 다 어려운 시기 잘 지혜롭게 다 이겨냈으면 하는 정말 기도하는 마음입니다. 일상이 다 깨지셨잖아요. 저도 연구소에 나온 게 지금 일주일 만에 나왔습니다. 매일매일 여러분들 만나 뵀었는데 정말 일상이 깨지고 나니까 모든 게 흐트러지네요. 그럼에도 우리는 또 이렇게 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시기를 서로 이해해가며 도와가며 응원해가며 기도해가며 잘 버텨내고 이겨낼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또 어떤 국민들입니까? 우리 어머님들, 대한민국의 모든 부모님들이 또 어떤 부모님들입니까? 예, 잘 슬기롭게 이겨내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냥 뭐 탈무드 이야기 중에 하나, 짧은 거라도 하나 여러분들 뵙고 싶어서 좀 얘기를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돈과 친구 사이입니다. 돈과 친구 사이. 정직한 사람 루벤이 시몬에게 약간의 돈을 빌려달라고 했다. 시몬은 주저하지 않고 그에게 돈을 주며 이렇게 말했다. 이 돈은 내가 자네에게 주는 선물일세. 그러니 이 돈을 갚을 필요가 없다네. 루벤은 이 말에 수치심과 당혹감을 느끼고 다시는 시몬에게 돈을 빌리지 않았다. 제목은 돈과 친구 사이입니다. 정직한 사람 루벤이 시몬에게 약간의 돈을 빌려달라고 그래요. 아주 정직한 사람인가 봐요. 뭔가 힘들었나 봐요. 근데 시몬은 또 좋은 친구여가지고 주저하지 않고 돈을 빌려줬어요. 그에게 주었어요. 그러면서 친구 갚지 않아도 되네. 이 돈은 내가 자네에게 주는 선물일세. 이렇게 말했는데 오히려 루벤은 그 말에, 친구의 말에 기분 좋아하고 감사한 게 아니고 수치심과 당혹감을 느꼈대요. 그 뒤로는 그 친구한테 돈을 절대 빌리지 않았대요. 이 얘기가 좀 어떤 얘기일까요? 우리가 살면서 돈을 빌려주기도 하고 빌려받기도 하고 빌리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사람이 살면서 누군가에게 아신 소리 안 하고 살아본 사람이 있을까요? 이 세상에? 저는 없다고 봅니다. 어떻게든 주변 사람들에게 뭐 도움을 받을 일이나 또 내가 도움을 주는 일이 일어나죠. 근데 여기서 루벤하고 시몬 이야기는 빌려줬는데 그러니까 빌려준 게 아니고 돈을 그냥 친구가 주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수치심을 느꼈다는 거예요. 근데 원래 시몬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 있을까요? 아, 친구가 어렵구나. 아, 그러면 내가 이걸 빌려주고 나중에 갚으라 가면 얼마나 힘들겠어. 그러니까 그냥 내가 그냥 주고 싶은 마음인 거죠. 그러니까 친구 주지 마. 이런 내가 자네한테 선물이야. 그러면은 시몬도 좋은 마음이었죠. 그런데 루벤도 정직한 사람이래요. 정직이 앞에 붙었잖아요. 정직한 사람인데 시몬한테 돈을 좀 빌렸을, 그러면 루벤은 어떤 마음으로 돈을 빌리려고 했을까요? 친구가 너무 정직한 사람이니까 나한테 내가 이렇게 아쉬운 소리 하면 어렵다고 얘기하면 돈을 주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있을까요? 아니면은 정말 돈을 제대로 빌려서 쓰고 거기에 자기가 뭐 이자를 더한다든지 아니면 언제 갚겠다든지 이런 과정을 생각하고 돈을 빌리려고 했을까요? 후자일 것 같죠? 네. 그래서 옛날에 우리 그런데 이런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옛날에 뭐 보증 섰다 망했네. 친구하고 돈 관계는 하면 안 되네. 형제하고도 돈 관계를 하면 안 되네. 돈 잃고 친구 잃고 돈 잃고 형제 잃네. 뭐 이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또 이렇게 얘기도 할 때가 있잖아요. 아니, 그러지 말고 내가 줄 수 있는 돈만큼 주고 내가 이 돈밖에 안 되네. 그러니까 이 돈은 갚을 생각 하지 말게 라고 하기도 하잖아요. 간혹가다. 그런데 돈을 빌리려고 하는 입장의 사람한테는, 정직한 사람한테는 그게 되게 불쾌하거나 당혹스럽거나 수치스럽다는 거예요. 그렇다 그러면, 그럼 이 상황을 어떤 각도로 본 걸까요? 정당한 거래? 정당하게 뭔가 어떤 빌려받고 뭐 이자를 쳐준다든지 아니면 언제까지 어떻게 갚겠다든지 그런 정당한 거래를 원한 거죠. 이 루벤은. 그죠? 빌렸으면, 글쎄, 빌렸으면 유대인들은 그 이자를 받는 걸 정확하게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유대인들의 사고는 이렇다고 해요. 오히려 이렇게 지금 그 시몬이 하는 것처럼 행동하면 굉장히 상대방에게 수치심을 느끼게 하는 거 맞대요. 왜냐하면 돈을 그저 주는 순간, 돈을 그저 받는 순간 이들의 친구 관계는 깨져버린대요. 어떻게? 상하관계로. 내가 너를 돌보고 있어. 내가 너한테 배려했어. 내가 너한테 주는 돈을 주는 사람이야. 이런 관계라서 친구관계가, 건강한 친구관계가 깨질 수 있다고 걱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계가 계속 건강한 관계가 유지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래, 내가 너 굉장히 지금 상황이 어렵구나. 그럼 내가 돈을 네가 원하는 만큼 빌려줄게. 대신에 언제 갚을 수 있어? 그런데 그냥도 안 돼. 네가 할 수 있는 이자는 나한테 주어야지. 그럼 얼마만큼 줄 거야? 라고 서로 상대방도 빌리는 입장에서 당당하게 빌리게 하고, 빌려주는 사람 입장에서도 배려라기보다는 정당하게 이자 받고 빌려주는 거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 사람한테도 나쁘지 않은 거죠. 피해를 주지 않은 거죠. 상대방한테도. 그래서 유대인들은 뭐라고 얘기해요? 돈을 그냥 주면은 상하관계가 형성이 된다. 그랬을 때 관계도 깨진다. 친구도 잃는다. 그거는 상대방에게 수치심을 주는 거다. 그러니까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탈무드 이야기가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둘 다 되게 좋은 사람들이죠, 지금. 루벤도 뭔가 정당하게 빌려 쓰고 정당하게 뭔가 지불하고, 그런데 시몬은 친구한테 좋은 마음으로 하고 싶었던 거고, 하지만 그 좋은 마음이 우리가 근데 좋은 뜻으로 했는데 결과가 나쁠 때 있죠. 좋은 뜻으로 했는데 그 결과가 퇴색될 때가 있죠. 이런 예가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돈 잃고 친구 잃고, 돈 잃고 형제 잃고. 그래서 이 돈이라는 게 참 어떻게 쓰느냐, 어떻게 그 돈 갖고 관계를 유지하느냐, 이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탈무드 이야기, 돈과 친구 사이 이야기로 한번 우리 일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우리가 잘못하면 간과할 수 있는 거, 상대방에게 수치심을 줄 수 있다는 이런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이야기로 한번 가족들과 또 이런 사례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한번 나눠보면서 또 다른 각도, 네, 또 다른 각도가 있을 수 있거든요. 또 다른 관점이 있을 수 있거든요. 정말 일어나기 힘든 사람한테는 그냥 주는 돈이 오히려 지금 상황에 뭐 언제까지 줄 수 있다가 예상할 수 없는 상황이 있잖아요. 근데 내가 그 예상하는 날짜에 줄 수가 없는데 나 그때 줄게, 이것도 거짓말이거든요.
그러면은 그것 또한 상대를 거짓말 시키는 거거든요, 실은. 그러니까 이 방법이 다 옳은 건 아니지만 유대인들 관점이고 우리는 또 다른 관점을 한번 찾아볼 수도 있죠. 오히려 정말 힘든 상황 때는 주고 네가 언제라도 되었을 때 나에게 얘기를 해. 갚을 수 있으면 갚아도 좋아. 뭐 이런다든지 뭔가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이 다른 나머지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집에 또는 재택근무하거나 집에서 아이들하고 함께 하루 종일 있는 우리 가족분들하고 한번 얘기를 하브루타 하는 시간을 가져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되도록이면 매일매일 뵙고 싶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